안녕하십니까. 신동아방송뉴스 조문경입니다. 서울시 여성가족재단은 칠월 육일에 여성플라자 일 층 국제회의실에서 두 시 삼십 분부터 성평등 주간 기념 오픈 컨퍼런스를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. 시는 논의 제목은 혐오와 차별을 넘어 변화의 시작, 성평등 대학에서라고 밝혔습니다. 이번 회의는 성평등 대학의 기준과 조건에 대해 대학생들을 비롯한 이십, 삼십 대 청년들이 직접 논의하는 첫 번째 자리입니다. 또 회의에서 일상생활에 만연한 혐오와 차별을 넘어서기 위한 변화의 시도를 대학에서 시작하고자 성평등 대학은 무엇인가라는 질문을 던질 것으로 보입니다. 또 여성가족재단은 이번 성평등 주간을 계기로 대학 내 성평등 실현에 대한 진지한 고민과 새로운 네트워크의 장이 마련돼야 한다고 판단해 이번 회의를 기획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. 한편 참여자들은 성평등 대학 관련 의제를 직접 제안하고 그룹별로 나뉘어 토론한 뒤 다양한 아이디어를 모아서 발표할 예정입니다.